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라이즈, 탑라이즈, 올라프라 다행이다. 괜히 다른 챔피언이었으면은 좀 짜증날 수 있는데 올라프 나쁘지 않죠? 어, 라인이 좀 별론데. 뭐 왔나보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와, 이게 당하네. 에반데? 라인을 밀려고 해? 올라프도 풀 뺐습니다. 너 이렇게 많아 써라 계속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허, bottom, 아니 카이사인데 왜 지는 거야? 실장 라인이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세? 아, 진짜 난이 주싸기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왜 이렇게 빨라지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금 눈 안 보이거든요. 아니, 왜, 왜 저래? 아니, 멘탈 왜 저래? 참아봐. 돈인데? 씨발려나. 와, 아니, 난이기 진짜 좆싸기인데? 아, 씨발. 다음 공격 때 뒤졌다. 잠깐만. 아, 짜증나네. 대박 같은데? 와, 야, 원숭이 뭐하는 애야? 버스판인가? 나 빼고 다 잘하는데? 딱 알아버렸다. 라이즈일 때는 올라프하면 안 돼. 난입 때문에 이게 안 되네. 이제 탑라이즈. 올라프라 다행이다. 씨발려나.
전장의 지배자.
개새끼야. 드디어 잡았네, 씨. 눈을 존나 오열 중이죠? 탑기는 존나 왔지만 솔킬 따여준 라이즈. 네. 안 달게, 안 달게. 걱정하지 마. 나도 생각이 있어. 이 올라프를 한다고 해서 뇌 없이 들어간다는 그런 오해는 하지 말아줘. 잠깐만. 아. 어? 얘 왜 이렇게 귀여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잡으면 뭐 할 거냐고. 너네 다 망하고 있는데. 컷! 바로 미드 뛰어가지고요. 뭐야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, 미안하다. 아, 사는구나. 이렇게 라인 좀 무리를 두면 마오카이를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? 음, 나도 내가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. 사실 저는 일 인분도 안 되기 때문에 솔직히 라인을 밀어도 설령 죽는다 해도 별로 손해될 게 없죠. 야, 저 좀 자존심 상하는데? 나를 막으러 아무도 안 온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네 바로 나오고 있다. 진짜 맛지죠, 물어버렸죠? 아, 진짜 난입. 아, 이판 노잼이야. 야, 얘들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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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당했습니다.
씨, 씨. 나도 뭔가 팀에 기여하고 싶은데 별로 할 게 없네. 음. 음. 드디어 보여주는구나. 아니, 이번 판 나 옵저버냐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, 라이즈 안 보인다. 여기 있네. 요한이 맞나? 라이즈! 에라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럴 줄 알았어. 칼리스타야. 너무 싫어. 물론, 이제, top 룰루라는 입장에서 할 말은 아니지만, 그래도 칼리스타는 좀 선 넘는 게 아닌가. 우리 처음부터 질주하려고 들려면서 자꾸 기어 나오나? 절대 안 당해주거든? 왜냐? 난 룰루니까. 칼날비를 이용해서 순간적으로 이제 딜을 노려가겠지만 쉽게 당하지 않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나 못 것 죽을 것 같은데. 아니, 짜오가 잘하네. 또 저렇게 이제 고집 부리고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요. 라인 상황 안 보고. 그러면서 이제 상대 라이너 들어오면은 왜 안 하냐고 지랄하죠. 어, 씨, 존나 아픈데. 애들 룰루 죽은 거 맞냐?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게, 이게 짜와, 아니. 괜찮아, 잘 있어. 아, 나름 반응 잘했는데. 나이스. 야, 쟤 짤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씨팔. 아, 이게 왜 안 맞지? 어, 온다고? 그래, 좀 와줘라, 야. 칼리스타 이렇게 펄쩍펄쩍 날뛰는데. 아니, 야, 아니. 와도 안 되니? 안 돼, 안 돼, 안, 안, 안 와봐, 안, 아, 아니. 나 망했다. 한지 너무 역겨워. 와, 뭔 일이야, 이게.
포탑이 파괴
아, 좆됐다. 아,
적에게
야, 좆됐다. 졌는데? 야, 야, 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
어, 쉣.
씨발년 헛. 하늘때 라인이 끝났는데 할 게 없죠? 야야야. 그렇지. 이거는 나의 완벽한 이 태도 시팅이 이 게임의 판도를 바뀌었다, 진짜. 이 슬래시가 먼저 잘린 상황에서 캐트를 아무도 못 지켜줬다면 게임은 지지 않았을까. 야, 스킬을 맞추지 마. 아니, 쟤는 좀 대충 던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번엔 대충 안 던졌구나. 뭐야, 이건. 아, 이제 룰루가 티틀인다? 내가 블루 먹는 게 어떨까? 아무리 내가 먹는 게 좋아 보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, 그렇지. 들어와, 그냥. 미친놈 마냥 들어와, 그냥. 이겼다. 이거지. 네? 이런 날먹 챔피언이 길들여지면 안 되는데. 어, 게임 너무 편한데. 나이스!